에델바이스 비어 페스티벌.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나는 운전. 대리를 부를 수 없는 <laughs> 지역. <laughs> 와우, 사람 많은데?
안내를 종료합니다.
와우, 저기 멋있다. 박박 차들이 박박 됐어.
그리고 옷 이것도 빌려 입을 수 있다던데.
열레이 열레이. 아, 근데 너무 산등성이에다 지어놨어. 아.
한번 내려와 봐봐. 응, 싫어?
티켓 매표소. 사진 한번 찍읍시다. 다녀오세요. 엄마 저기 있어. 화장실 있어. 화장실 갔어. 엄마 화장실 갔어.
또 많구나. 오. 우와.
요, 요레 요레.
잘 꾸며놨네.
오빠 신났어? 신났어.
올라가면 또 체력 고갈이야.
너무 체력이 없으신 것 같아. 저 애기 줘. 애기니까 귀엽다.
다 사랑해줘. 어쨌든 다 남편이야.
여기 양목장도 있네.
양떼목장 1타 2피.
그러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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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오, 끝까지 데려다 주네. 너무 좋은데?
그러면 차들이 있네.
그게? 여기
사람 사는 데나 봐.
응? 진짜?
사람 사는 데야. 사유지잖아, 사유지.
치즈 팥봉주 체험관인 거다.
아, 예.
아, 치즈 봉주.
와우.
우와. 야, 되게 넓고 좋아다.
와. 저 에델바이스 저 맥주 축제인가 봐.
아, 맞네, 맞네. 지금 먹을 수 있는 거야?
먹을 수 있는 거야.
아, 그래?
그림에.
그럼 엄마 한 잔 먹어야 되나? 어머, 저기 팡팡이도 있네.
당연히 근데 팡팡이 안 좋아하잖아.
아, 맞아.
여덟 공연은 12시 반 여기서 하거든요.
네.
12시 반이요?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오.
네, 올라가시면 어드벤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너무 편하게 왔는데?
완전 편하게 왔어.
아니, 아,
와우.
아들, 일로 와.
아, 올라가는데 힘들겠다. 엄마, 엄마 저기 있어. 오!
무서워.
<laughs> 재밌어?
진짜 빨라.
다운이도 되게 타고 싶어하는 눈치긴 한데.
장난 아니야. 아, 근데 애기들 못 탈 거야. 엄청 무서워.
응.
나 무서웠어.
무서워하는 게 보였어. 별다른 리액션이 없더라고.
무서워.
무서워서.
무서워서.
가자.
우와. 무서워요.
다운이 저기 앉아서 맛있는 거 먹자. 아이고.
아이고, 다운아, 이거 근데 못 타.
메뉴. 다운이도 하나 찍어주세요.
아, 체인 파 맞네.
응.
아니, 나는 그런 경우는 내가 엄마한테
가자, 우리 내려가야겠다. 유모차도 끌고 가야 되잖아.
이걸로 점심 충분한데?
뭐 점심 끝났네.
어. 맛있어?
응.
아, 나 우리 섞었어, 엄마.
은희가 나보고 왜 그리 말을 하는 거야?
할 것 같은데, 흥흥흥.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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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네.
아이고 아이고.
자꾸 일어나.
시원하다. 이거.
역시 관심 끌기 성공.
승부.
엄마 여기 앉아볼까? 아, 여기 예쁠 것 같아, 사진 찍은 거.
사진 찍어줄게.
응.
왜 그래? 왜 또 성질 났어? 찍어줄게.
너무 좋다. 야, 무속에서 유럽에서 그냥 사는 것 같아.
그러니까.
엄마 차 놓고 가볼게. 아, 여기 오면 안 돼, 위험해.
여기 포토존이다, 포토존. 이따 한번 사진 찍자.
야, 너무 좋다. 진짜. 엄마 그네를 좀 구경하고 싶은데.
박근혜.
저기 나 찍어줘야겠다. 아, 오늘 너무 좋은데?
다운이 온다. 조심, 조심.
참, 하여튼. 나 방해했어. 엄마 같이 탈래? 가나? 앉아봐봐. 아, 이렇게 타면 좀 불편하네. 잘 못하는데. 거기 딱 잡아. 아이고. 어. 나? 와, 이렇게 하면 엄마가 많이 못 가. 일단 무게가 너무 똥땡이.
10kg가 더 올라갔잖아.
안녕, 선배님. 안녕. 토끼 인사했어? 안녕.
토끼한테 인사해봐.
응? 토끼 인사해봐봐. <laughs>
위험해, 위험해. 손 집어넣지 마. 애기 물어, 물어.
이제 이게 장난 해서 잠깐 꺼내줄게. 토끼 봐 이제. 할 수 있어? 오, 잘했네.
양 되게 많다. 우와.
매.
양이야, 양. 우리 책에서 봤던 양이네. 양, 양, 양.
이런 늑대 빌어먹을 짐승.
아, 그 햇빛이 좀 덜 나서 좋다. 에이, 봐봐. 양이야. 양, 안녕. <laughs> 몇 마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마리나 있어. 엄청 많다, 그치? 아, 이렇게 양이야? 저 밑에도 뭐야? 달린 거? 아, 예미씨.
가자. 다오나라를 보았디.
와, 이거는 뭐야?
요, 여기 한번 서봐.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서보세요. 너무 이쁘다. 찍게 보세요. 하나, 둘, 사오나! 다오나!
아, 여기 나왔네. 이건 뭐야, 나왔네.
와우, 멋있다.
아, 뭐.
여기가 하이라이트 같아. 이게 에델바이스 아니야?
와. 오, 멋진데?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여기 포토존이 하나 있는 것 같아.
엄마, 기저귀 잠깐만. 아니, 찾아, 찾아. 아니야, 잘 오는 것 같은데. 지금 너무 좀 어수선해가지고.
이거 봐봐.
와, 뒤에 배경 멋있네.
저기 한번 서봐. 저기 밖에 튀어나온대. 여기도 예술일 것 같아. 에델바이스 포도송은. 어우, 시원해.
알았어, 알았어. 엄마 계속. 아이고. 아, 이게 뭐야? 와인이지. 아, 덥네.
그냥 이런 거네. 그냥.
어?
이런 거네. 좁아, 좁아.
줘봐.
응. 뭐. 어.
윈스턴 처칠,
어디?
클레오파트라.
아니, 아니야, 가봐. 저 사진 찍고 있잖아. 사진 찍고 있잖아.
가자. 와우. LG 오븐이네.
아니, 포도 여기 앉아서 먹자. 엄마 포도 갖고 왔어. 일로 앉아. 밖에 앉아있게.
나가자, 나가.
우리 여기 앉자. 앉아서 먹자.
좀 앉아있자. 당 채우는 엄마와 딸. 남편에게는 먹어보란 얘기 한마디도 없는 엄마. <laughs> 알았어.
먹어. 그만 찍고 먹어. 이 재미가 없을 것 같아.
우리만 보겠지 뭐. 조회수 100뷰 못 넘기는.
왜 그래? 너 너무 빨리 먹은 것 같은데?
끝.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과 꿈이.